라면 누구나 희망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성도의 마음에는 소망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믿음이 지금보다 더 나아지는 겁니다. 올해의 믿음보다 내년에는 믿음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죠. 지난달보다 이번 달에, 다음 달에는 믿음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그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 달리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 하나는 바로 욕심입니다. 에덴 동산에 살았던 아담과 하와는 정말 좋은 데 살았잖아요. 좋은 에덴 동산의 환경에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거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왜요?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역사 이래로 사람이 살았던 모든 환경 가운데서 가장 좋은 환경 가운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생겨서 결국 뱀의 유혹을 받게 되고 그 좋은 삶의 환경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이러 보면 우리의 환경이 지금보다 더 나아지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허상이다, 환상이다, 착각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욕심이 있는 이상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이 욕심은 불평과 불만을 낳습니다. 그리고 이 불평과 불만은 시간이 흐름과 함께 마음속에서부터 분노를 만들어내고 마침내 그 사람의 성품을 공격적인 성품으로 만들어내 나갑니다. 그런데 이런 욕심을 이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는 욕심을 쫓아냅니다. 감사와 욕심은 서로 반대편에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은 모든 일에 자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터득했다 그랬습니다. 감사가 욕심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바울이 깨달은 겁니다. 감사가 풍성하면 믿음의 성장을 방해하는 욕심을 이길 수 있고 따라서 믿음의 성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본문 앞에 5절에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게 하소서 그랬어요.
제자들의 마음에도 소원이 그거예요. 믿음이 더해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도대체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믿음의 능력에 관하여서 말씀을 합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어도 대단한 능력을 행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더하게 하소서 하는 이 제자들을 향하여서 오늘 나병 환자, 한센병에 걸린 이 사건을 지금 이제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 속에 믿음을 더해 달라는 제자들의 질문이 있고, 오늘 성경의 누가복음은 이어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거기에서 일어난 이 감사의 사건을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결국 뭡니까? 믿음을 더하게 할 수 있는, 내 믿음을 성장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로 반응하는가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누가복음 본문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감사로 반응하느냐라는 사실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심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대로 하면 한센병 10명의 사람들이 멀리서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달라고 소리를 칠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는 도중에 그들의 그 한센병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와 감사했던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면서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머지 아홉, 즉 사마리아와 반대되는 사람들이겠죠. 유대인들을 생각하시면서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 아홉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감사치 아니하는 이 아홉 속에 우리가 포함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허락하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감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추수감사주일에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감사라는 것은 믿음의 행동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을 나타내는 이것을 일컬어 믿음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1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일어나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가다가 가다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돌이켜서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엎드려서 감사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네 믿음이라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보인 감사의 이 행동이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믿음이 생긴 것이고, 아니 믿음이 더 성장한 것입니다. 이 9명의 사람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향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부른 것도 아니고 13절에 보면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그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이뤄볼 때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지만 아직 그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강하게 들어선 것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 옴으로 말미암아 감사했고 또한 그것이 바로 믿음의 행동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함으로 반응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믿음이요, 믿음이 더해지는 증거인 것입니다. 제이 데니슨이라는 사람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세금을 많이 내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금을 많이 낸다는 것은 안정된 직장과 안정된 사업장이 있다는 것이기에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그랬습니다. 몸무게가 늘어나면 여러분 신경 쓰이죠. 고민하지요. 또 옷도 늘 바꿔야 되죠. 그런데 이분은 몸무게가 늘어나면 감사하십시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것이 있기 때문에 늘어난다는 거죠. 세탁할 옷이 집에 많이 있으면 참 정신이 어지럽습니다. 정신 사납죠. 그런데 세탁할 옷이 이렇게 집에 많이 쌓여 있으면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갈아입을 옷에 여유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서 세탁물이 많으면 바라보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십시오.
집에 대청소가 필요하고 뭐 창문을 갈아야 되고 창문을 닦아야 되고 뭐 이러면 귀찮죠, 힘들죠, 짜증나죠. 그럴 때에 오히려 이분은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내 몸을 위탁할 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대통령을 향하여 이런저런 불평도 합니다. 뭐 칭찬하는 사람도 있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죠. 불평을 막 하면 내가 대통령을 불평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언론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아침에 자명종 시계 소리가 따르릉 따르릉 울리거든. 그것 때문에 귀찮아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일어나서 일해야 할 하루가 바로 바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보면 감사의 능력이라는 것은 불평할 수 있는 환경 가운데서 비로소 드러나는 겁니다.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이 있다면 감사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그 속에서는 감사해도 그것이 감사의 능력인지 우리는 깨닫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불평할 수밖에 없는, 주변의 사람들이 볼 때 누구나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만이 바로 감사의 능력을 소유한 것이고 믿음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하나님의 은혜일지라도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아들이면서 감사함으로 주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여 가고, 그러할 때에 믿음의 선두 자리에, 앞선 자리에 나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 또한 감사는 더 큰 복의 자리로 나아가는 비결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에베소서 말씀의 바울의 기도 속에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그것을 생각하면 위로가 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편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더 넘치게 주실까? 그런 질문, question mark를 붙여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항상 항상 늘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실까?
감사할 때 그렇습니다. 감사할 때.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감사할 때입니다. 감사할 때에 생각지 않은 더하여 주시는 복이 우리에게 주께로부터 오는 법입니다. 사마리아인은 감사로 인해서 육체의 질병만 나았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질병까지 치유를 받는 더 큰 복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사람의 몫인 겁니다. 오늘 감사함으로 찾아온 사마리아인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19절에 다시 보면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처음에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10명이 예수님께 멀리 서서 요청했을 때는 너희 믿음이 크도다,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그들의 요청한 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하셨고 가는 중에 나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와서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을 향하여서 믿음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더하여서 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시면서 한센병의 육체의 병뿐만 아니라 구원하여 주시는 영혼의 질병까지도 고쳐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이 사마리아 사람이 받게 되어졌습니다. 구약에 보면 다윗이 평온할 때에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그 뜻을 선지자에게 이야기했더니 하나님께서 비록 이 다윗의 뜻대로 되지 않도록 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그 다윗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면서 그에게 큰 다윗이 생각지도 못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너가 나의 집을 짓겠느냐? 그래, 나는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다윗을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 큰 영적인 복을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에 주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다윗이 생각하지도 전혀 못했던 이 놀라운 복을 언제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을 나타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보다도 생각보다도 더 넘치는 그 복을 다윗에게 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함으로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기도보다 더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을 나타내는 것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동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병이 나은 것을 보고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습니다. 15절에 보시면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는데 그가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랬어요. 몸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말은 병이 낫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환경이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났을 때에 여러분 가장 먼저 무엇을 기억하십니까? 무엇을 생각합니까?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했어요. 그 결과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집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면 할수록 믿음이 더하여 가고 믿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은 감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집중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 믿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0명의 중에 9명은 한센병이 낫게 되자 자신들 앞에 펼쳐지게 될 새로운 인생에 대해서 먼저 관심을 집중했을 것입니다. 이제 내가 이 병이 나았으니 무엇인가 하리라. 아마 멋진 인생의 계획을 세웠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할 줄 몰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이와 반면에 이 사마리아인은 자기의 질병이 낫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 왕이 아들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심한 고통을 겪은 적이 있었는데 도망을 가면서 다윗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저 사악한 자들이 번성하도록 하나님 하십니까?
그런데 나중에 다윗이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반란으로 인해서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자기의 처지를 보면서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찬송가 부르면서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 찬송하시면서 혹시나 속으로 받은 복 없는데요, 아마 이런 분 안 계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받은 복 없는 것 같은 환경 속에도 분명히 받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신 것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오신 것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이 우리가 이렇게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는 이 생명을 많은 사람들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나도 좀 저렇게 건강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윗은 정말 반란으로 인해서 쫓겨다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게 이거예요. 하나님, 당신은 전능하시고 영광 중에 계십니다. 보세요. 자기가 쫓겨다니는데 하나님은 전능하다고 고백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가 쫓겨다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영광 중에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묵상하기 시작하니까 그의 마음에서 감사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것을 생각하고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감사가 나왔어요. 오늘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이 자기의 질병이 나은 것을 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먼저 기억하니 그저 감사가 흘러넘쳐 그대로 견딜 수 없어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감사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문제를 겪을 때마다 불평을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환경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이루신 많은 은혜에 대하여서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쁜 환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불평하지 말고 그럴 때일수록 감사의 능력을 발휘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기도할 때에 감사함으로, 먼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는 대체로 언제 많이 기도하세요? 힘들 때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어려울 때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내가 처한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나는 지금 환경이 안 좋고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성경은 말합니다. 먼저 감사해라는 거예요. 내가 힘든데, 힘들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먼저 감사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좋지 못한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환경을 바꾸어 달라거나 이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기 이전에 내 환경이 어떠하든 간에 먼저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집중하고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는 믿음의 표시입니다. 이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는 비결입니다. 감사는 더 큰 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비록 작은 은혜일지라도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삶으로 통해서 믿음이 더하여 가는 축복, 믿음의 선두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으로 통하여 믿음이 더하여지고 욕심은 사라지고 믿음의 선두 자리에 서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교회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